전 세계의 전차 발전사를 이야기할 때 아시아 방위력의 상징처럼 자리 잡은 전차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1 주력 전차입니다. 1980년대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단순히 새로운 무기체계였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도 대한민국 육군의 중추로 활약하며 2026년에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1 전차의 외형, 엔진 성능, 그리고 앞으로 예상되는 가격과 운용 시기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볼까요? K1은 종종 미국의 에이브럼스 전차와 닮았다고 해서 베이비 에이브럼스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들여다보면 한국 지형과 작전 환경에 맞춰 설계된 완전히 독창적인 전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낮은 차체는 적에게 노출되는 면적을 줄이고 기울어진 장갑은 날아오는 포탄을 튕겨내는 역할을 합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묵직하면서도 날렵하고 전장에서는 단순한 방어력이 아니라 생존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주포는 105mm 강선포를 장착하고 있으며 탑승 승무원은 움직이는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 덕분에 적 전차는 물론 콘크리트 벙커와 같은 고정 목표물, 심지어 저고도 비행하는 헬리콥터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7.62mm 동축기관총과 12.7mm 중기관총이 탑재되어 근거리 방어 능력도 충분합니다. 장갑은 강철과 복합재를 조합해 제작되어 관통탄이나 성형작약탄 등 다양한 위협으로부터 승무원을 지켜줍니다. 최근 업그레이드된 K1A2는 사격 통제 장치와 전자장비가 크게 강화되어 2026년에도 여전히 현대적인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엔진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K1은 1200마력급 디젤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54톤의 전차를 도로에서는 시속 65km, 험지에서는 시속 40km까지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한국은 산악지형과 강, 논밭이 많은데 K1은 이런 환경에 맞게 개발된 만큼 기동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hydro pneumatic suspension을 갖추고 있어서 전차가 몸을 낮추거나 기울이고 심지어 들어 올리는 동작까지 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험준한 산길이나 방어각도를 확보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자유롭게 대응할 수 있죠. 이 기술은 한국 전차의 가장 독창적인 특징 중 하나로 앞으로도 개량 과정에서 유지될 핵심 요소입니다. 연료 효율성 면에서는 물론 대형 장갑차답게 소모량이 크지만 디젤 엔진 특유의 안정성과 정비 용이성 덕분에 한국군의 보급 체계와 잘 어울립니다. 2026년에는 선택된 일부 K1 신형 파워팩 업그레이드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출력은 더 높아지고 유지보수는 훨씬 쉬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격 통제 장치와 전자 장비 역시 꾸준히 발전해왔습니다. 초기에는 미국 기술을 기반으로 했지만 현재는 한국 기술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향후 K1에는 더욱 정밀한 열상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 그리고 네트워크 기반 전장 관리 체계가 추가되어 전차 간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현대 전장에서 정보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 곧 승리로 이어지는 만큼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K1을 시대에 뒤처지지 않는 전차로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K1이 처음 개발되던 1980년대에는 한국 입장에서 상당히 비싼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축적된 생산 경험과 국내 공급망 덕분에 현재는 훨씬 합리적인 비용으로 유지 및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최신형 K2 흑표 전차 한 대의 가격이 약 850만 달러에서 900만 달러에 달한다면 개량형 K1A2는 대략 350만 달러에서 450만 달러 선으로 예상됩니다. 이 차이는 K1이 앞으로도 꾸준히 운용될 수 있는 이유를 잘 보여줍니다. 배치 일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 한국군은 K1을 단기간에 퇴역시킬 계획이 없습니다. 오히려 2030년대까지 개량형 K1A2를 지속적으로 운용할 예정이며 2026년 전후로는 새로운 전자 장비와 대전차 미사일 방호 능력이 강화된 업그레이드 모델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는 능동 방어 체계까지 탑재해 적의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하는 역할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K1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자주국방의 길을 걸으며 쌓아온 경험과 기술의 상징입니다. 외형은 한국 지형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고 엔진은 강력한 기동성을 보장하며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는 시대에 맞는 경쟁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2026년에도 K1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잇는 전차로 여전히 전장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